자, 그래서 오늘은 방송에 들어가기 전에 이번에 추가된 새로운 포켓몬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작에서는 110마리의 포켓몬들이 추가되었는데 이 가운데서 이제 최종 진화체 기준으로 대략 60에서 70마리의 포켓몬을 한번 분석해 볼 거예요. 아직 뭐 랭크 배틀이 시작하기 전이라서 뭐 티어를 나누거나 그런 거는 너무 건방지고 그냥 능력치랑 배우는 기술을 보고 어떤 식으로 사용될 것 같은지 장단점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감 넘버대로 말씀을 드릴 건데 좋은 포켓몬은 뒷번호에 있어요. 스칼렛 바이올렛 배틀을 주도할 그 패러독스 포켓몬들도 그렇고 아무래도 초반부터 너무 좋은 포켓몬이 나오면 스토리 진행상 좀 그러니까요. 뒷번호로 갈수록 좋은 능력치를 갖고 있는 포켓몬들이 주로 포진해 있습니다. 물론 뭐 처음에도 좋은 것들이 있긴 하지만 참고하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감 넘버 906번, 도감 넘버 906번, 드디어 900번대 팔데아지방 풀 스타팅 냐오하의 최종 진화체 마스카나입니다. 냐오하가 906번이에요. 냐오하가 최종 진화한 모습이에요. 이 포켓몬 같은 경우엔 풀악이라는 희귀한 타입에 기존의 개굴닌자 갖고 있었던 그 변환자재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기존의 개굴닌자랑 그리고 동일한 효과의 특성을 갖고 있었던 에이스번이 보여준 퍼포먼스를 생각해본다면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는 포켓몬이죠. 거기에 스피드가 개굴닌자보다 딱 1빠른 123이고 특공의 낭비도 적기 때문에 그 사기 포켓몬이 따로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번 작품에서 그 변환자재랑 리베로가 너프됐다는 것에 있어요. 그 기존에는 기술을 쓸 때마다 계속 타입을 바꿀 수 있었는데 그 이번에는 배틀에 나왔을 때 그 단 한 번만 타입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되면서 활용도가 많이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냐, 그 테라스탈을 하면은 변환자재 발동시킬 수가 없어요. 테라스탈이 그 어떤 기술이나 특성보다 우선하거든요. 그래서 메타몽도 테라스탈 타입은 못 뺏기고 뭐 그런 뭐 물먹기도 안 들어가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단점이고요. 특히 이런 이중 타입 포켓몬은 그 자속 기술을 변환자재로 사용해버리면 다른 한쪽의 자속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더욱 뼈아픈 너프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1대1 상황에서는 어차피 타입 바꿔서 데미지 한번 크게 주면은 추가타로 킬 따는 건 어렵지 않아서 별로 상관없지만은 그 상대 교체에 약해진다는 그런 단점이 발생하게 되었죠. 마스카나가 배우는 기술은 대강 이래요. 채용 가치가 있는 기술은 모두 적어봤습니다. 기술 폭이 그렇게까지 넓은 건 아니라서 어태커로 사용한다면 뭐 어태커로 사용할 수밖에 없지만 배우는 변화기가 앞정밖에 없으니까 그 테라버스트를 이용해서 그 부분을 보완해야 해요. 불꽃이나 얼음 같은 걸로. 불꽃이 좋겠죠? 일반적으로는 불꽃이 타점이 좀 더 좋으니까. 그 일반적으로는 기띠 어태커로 사용될 것 같고요. 그 공격기 3개에 앞정 하나 들어가는 그런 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릭과 유턴을 이용한 구의 스카프나 구의 머리띠 형태도 그 간간히 보일 것 같고요. 에이스번과 개굴닌자랑 비교해봤을 때 그 기술력이 너무 낮아요. 그 종족값 분배는 깔끔하거든요. 종족값 분배는. 그런데 뭐 에이스번 같은 경우에는 그 화염볼 위력이 120, 무릎차기는 130, 더스트 슈트 120 이래가지고 116이라는 애매한 공격을 가지고도 화력이 충분히 나왔단 말이에요. 3반 후반대의 화력을 뽑을 수 있으니까. 근데 얘는 전용기 트릭 플라워, 그 사실상 위력이 105 급소니까 를 제외하면은 펀치류들은 75 이래가지고 배우는 것도 몇 가지 없는데 위력까지 애매해서 딜 뽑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다소 좁은 기술폭과 낮은 기술 위력, 그 변환지세 너프 때문에 막 그렇게까지 사기는 아닌데 분배랑 타입은 나쁘지 않으니까 못 쓸 건 없는 그런 포켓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주목을 받았던 불꽃 타입 스타팅 뜨아거의 최종 진화체 라우드본입니다. 이 포켓몬은 불꽃 고스트 타입의 내구형 분배, 천진이라는 상대 랭크 변화를 무시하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이 분배도 그렇고 이 특성도 그렇고 여러모로 방어적인 능력치를 갖고 있는데 문제는 불꽃 고스트가 공격적인 타입이지 방어적인 타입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배우는 기술들도 대체로 공격적인 기술들이 많아서 능력치와 타입이 조금 따로 노는 면이 있어요. 하지만 교배기로 반피회복기인 태만함을 배우고 반감이랑 무효도 그럭저럭 있으니까 또 전용기 플레이어송의 효과도 좋으니까 효과 역시 좋은 파트너만 찾는다면 나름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클 쪽으로 도깨비볼을 이용해서 상대 물리 attacker를 정지시킬 수도 있겠고요. 위협이었으면 좀 더 범용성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좀 아쉬워요. 천진도 좋은 특성이긴 하지만 뭐 그렇습니다. 스텔스록 하품이 됐으면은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정말 아쉬워. 다음으로는 이 귀여운 외모를 자랑하는 이 꾸왁스의 최종 진화형 웨이니발입니다. 이 포켓몬은 아주 깔끔한 분배와 매력적인 타입, 뛰어난 특성에 우수한 전용기까지 갖고 있어서 이 9세대 스타팅 가운데 싱글 배틀에선 가장 준수한 성능을 보여줄 것 같은 포켓몬이에요. 정확히는 준수한 성능을 보여준다기보다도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편해 보이는 포켓몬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공격 120에 고위력기 웨이브 태클, 그러니까 이번 작에서 추가된 물타입 플레어 드라이브를 배우고 인파이트도 배워서 화력을 충분히 뽑아낼 수 있고, 전용기 아쿠아 스텝으로 애매한 스피드를 보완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특성 자기가신으로 화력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정말 사용하기 편한 포켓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새로운 얼음 기술 아이스 스피너로 드래곤과 비행 타입 견제, 칼춤과 바톤 터치, 견제기도 그럭저럭 배우고 반피회복기도 가능해서 인텔리레온과는 차원이 다른 강력한 attacker로 기능할 것 같아요. 쓰라고 만든 포켓몬이죠. 이런 건 쓰시면 됩니다. 테라버스트랑도 아주 잘 어울려요. 아쿠아 스텝, 인파이트, 아이스 스피너, 그리고 나머지 하나 카운터나 테라버스트. 테라버스트는 풀로, 물땅 타입, 뒤통수 혹은 불꽃 뭐 그런 거. 경우에 따라 뭐 바톤 터치 이렇게 구성만 해도 중간 이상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벌크업이나 칼춤도 있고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초반 노멀 포켓몬 레트라 계열이죠. 그거에 해당하는 퍼피돈인데 이 친구는 암컷과 수컷의 종족값이 다른데 종족값은 암컷이 좋고 배우는 기술이랑 그 특성은 수컷이 좀 더 낫습니다. 뭐 대충 전작에 요식니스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할이 비슷하다는 게 아니라 입지가. attacker로는 사용할 수 없고요. 서포터로 사용해야 하는데 특별한 게 딱히 없어서요. 메이저가 되기엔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대충 이런 건 그런 정도죠. 그 한 2년쯤 뒤에 눈파티가 얘들아 존망게임 스칼렛 바이올렛 할 거 존나 없네 하다가 돼지 이러면서 사용하는 그런 포켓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이제 특성이 매력적이고 볼가득 넣기를 비롯한 우수한 기술들이 좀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봐야 할 것 같아요. 보긴 뭘 보겠습니까? 다음으로는 우리 의외로 많은 인기를 자랑하는 노고치의 진화형 노고고치입니다. 노꼬치? 예, 노꼬치. 노고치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능력치가 약간씩 증가했고요. 사용법은 비슷합니다. 스텔스록과 뱀눈초리 혹은 하품으로 아군 포켓몬을 supporting해주는 게 주요 역할이고, 그러다가 각 나오면은 박치기 풀죽음을 노려보는 거죠. 이번에 아이스 스피너를 비롯해서 상당히 우수한 기술들을 여러 배우게 되었기 때문에 꽤 재미있게 사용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기존 노고치가 진화의 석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그런 쪽으로도 의미를 갖는 포켓몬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쓸 겁니다. 은근히 인기가 있어 이 포켓몬이. 얘들아, 얘가 은근히 인기가 있어. 왠지 모르겠는데 그 디자인이 특히나 이번에는 좀 더 그런 분들이 좋아하는 그 디자인이 돼가지고 인기가 은근히 좀 많을 겁니다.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정말 의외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음으로는 그 초반 벌레 포켓몬을 상징하는 타란툴라의 진화형 트래피더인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 뭐야, 개발하기 귀찮았다, 그렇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진화체 하나 빼먹은 것 같아. 진화체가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어처구니가 없어. 어처구니가. 이건 여러분들께서 뭐 써달라고 하지도 않을 것 같아. 예. 다음은 우리 엑스레그인데 전용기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그 전용기가 있어. 잠깐만요. 전용기가 이제 그 발꿈치 찍기, 위력 120에 물리 격투기술 명중 90, 맞추면은 상대 일정 확률로 혼란인데 빗나가면 데미지. 그런데 격투 타입 아님. 이 포켓몬 악타입임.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그 할 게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아직 초반이고 그 할 게 아주 많아. 이제 거의 10%밖에 안 해서 넘어가도록 합시다. 다음으로는 역시 버러지 타입의 베라카스인데 얘는 다른 건 다 쓰레기지만 그 준전용기 회생의 기도가 있어서 장점이 있는 포켓몬입니다. 이 준전용기 회생의 기도는 이 기술을 사용한 다음 기절에 있는 아군 포켓몬을 찍어서 그 절반 체력으로 다시 살리는 기술인데 정말 사기적인 기술이에요. 이런 거 되면 안 되지. 그 쓰러지면 끝이죠 여러분들. 그게 제일 중요한데 포켓몬 배틀은 서로가 상성이 있고, 그리고 그 상성 포켓몬을 치우면 그 다음에 아군 포켓몬이 일관성을 가지고 경기를 끝내는 그런 게 중요한 건데 이런 기술을 내서 정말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적당히 내구도 좋고 이 트릭룸과 추억의 선물이 되니까 우수한 능력치를 가진 루메이스, 예를 들어 다투공 같은 거 지금은 없지만은 곧 올 테니까 내년 봄에 그런 포켓몬이 앞에 나가서 선봉으로 나가서 깽판을 치다가 죽고, 그 다음에 이제 베라카스가 나가서 트릭룸을 깔고 회생의 기도로 다시 되살린 다음에 루메이스가 다시 트릭룸 하에서 활약하는 그런 그림도 노려볼 수 있겠고, 그 추억의 선물로 아군 포켓몬을 보조할 수도 있어요.
그나마 얘는 벌레니까 정말 어떻게 이런 기술 하나쯤 있어도 이 포켓몬만의 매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따가 나올 능력치 좋은 사기 포켓몬이 이 기술까지 배워서 이 회상의 기도를 배워서 그 개사기 포켓몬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젠장할. 다음은 이번 작의 멍멍이 포켓몬 망망이의 진화형 묘두기인데 안 쓰입니다. 안 쓰여요. 바렌드라고 보시면 되고, 왜 안 쓰이냐? 배우는 기술이 없습니다. 보기가 좋고 열심히 그 묘를 지키길 바랍니다. 다음은 타조 포켓몬 클레스퍼트라예요. 어떻게 포켓몬 이름이 클레스파트라? 아니 근데 이거 이집트 때는 어쩌려고요? 이집트를 안 내나? 이집트를 배경으로 한 작품을 안 낼 건가? 이 포켓몬은 그 특성이 좋아요. 전용 특성 편승도 좋고요. 숨특 가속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문제는 타입이랑 능력치인데 이 전체적으로 매우 마음에 들지 않지만 배우는 기술은 그럭저럭 있어서 또 전용기 효과가 좋아가지고 쓰려고 하면은 억지로 쓰려고 하면 쓸 수는 있는 그런 포켓몬이 아닐까 해요. 그 타입은 마음에 안 들지만 그 테라스탈이 일단 있으니까 이런 건 그런 거죠. 아까도 말했듯이 눈파티가 한 2년 있다가 게임 망해갈 때 다 줘 이러면서 이제 쓰는 건데, 근데 약팔이 치고는 좀 약간 쉽게 팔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선녀죠. 아까 그 뭐냐 트래피더 그런 것보다 낫습니다. 네네네. 다음은 우리 많은 주목을 받았던 키키링인데 이 친구는 연구가 좀 필요합니다. 그냥은 애매하지만 그 특성 되새김질이 매력적이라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기 포켓몬인 건 아니고요. 워낙에 능력치가 애매하니까 사기 포켓몬은 아닌데, 아니 에스퍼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상성 개편을 좀 해주든가. 좀 곤란해 정말로. 다행히 배우는 기술은 많아요. 기술이라도 많이 배워야죠. 배우는 기술 많으니까 나중에 한번 연구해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트리오. 닥트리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모래지옥 특성을 이용해서 상대 교체를 막고 그 스텔스록과 암석봉인, 추억의 선물을 이용해 아군 포켓몬을 supporting해주는 그런 식으로 사용되었는데, 바닥트리오는 특성이 미끈미끈과 주눅이 되어서 교체를 막지 못하게 되었고, 물타입이 되었으니까 당연히 스텔스록도 못 배우게 되었고 해서 애매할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참. 다음은 이번에 새로 추가된 어서러셔라는 포켓몬인데, 이 포켓몬은 더블 배틀에서 같이 추가된 사리용과 함께 활약하는 포켓몬이에요. 물론 내구도 좋고 그 특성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싱글 배틀에서 쓸 수도 있겠지만은 그 전용기 효과도 그렇고 여러모로 더블 배틀에서 쓰라고 만든 포켓몬입니다. 그 더블 배틀에서 사리용과 같이 정렬할 경우에 그 사리용이 어서러셔 안에 들어가서 특성 사령탑을 발동하게 되는데, 발동을 하면 사리용의 턴이 무조건 스킵되는 대신에 어서러셔의 공격과 방어, 특공과 특방, 스피드가 2배씩 오르게 됩니다. 2랭크씩 2랭크씩 상승하게 돼요. 그 능력치가 크게 오르는 대신 1대1을 하게 되는 거죠. 그 파트너인 사리용 역시 마찬가지로 싱글 배틀에서 사용하기엔 좀 무리가 있고요. 사용하게 된다면 더블 배틀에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물고기 포켓몬 가바로사인데 그냥은 능력치가 너무 낮아서 쓰레기예요. 그놈의 에스퍼 이거 좀 빼야돼. 에스퍼 좀 이거 얘가 물 아기였어야죠 여러분들. 물 에스퍼가 아니라. 하지만 특성 예리함으로 그 화력을 끌어올릴 수 있고 그 전용기 제살깎기에 공격과 특공, 스피드를 2랭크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살깎기에 성공만 하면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번 작에서 그 갈가부기가 껍질 깨기를 배우게 됐고 그래서 강력한 경쟁자가 존재를 하고 그 제살깎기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남아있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는데 내구가 좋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다소 입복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처음에는 좀 이렇게 쓰레기가 나오다가 후반으로 갈수록 좋은 포켓몬이 나와요. 바쁘신 분들은 스킵하시고 그 후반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는 근데 이런 포켓몬 안 다루면 왜 안 다뤘냐고 뭐라고 하기 때문에 저는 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언젠가 실제로 써야 하기까지 해요. 그냥 젠장할. 다음으로는 이 공개 뒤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포켓몬 가운데 하나인 이 돌핀맨입니다. 어떻게 포켓몬 이름이 돌핀맨? 야 그거 아니냐? 그 유키라네. 그 주다이가 얘들아. 그 네오스페이시안 묘지로 보낸 다음에 두 장 드로우하는 거 네오맨 아니야? 버블맨, 버블맨, 아쿠아 돌핀, 아쿠아 돌핀 여러분들. 콘택트 융화, 콘택트 융화. 그냥은 이 포켓몬은 그냥은 쓰레기지만 이 볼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마이티 폼으로 변신해서 능력치가 전설의 포켓몬 이상급으로 크게 올라요. 변신만 하면 그 최상급의 공격력, 그 중급의 스피드, 중상급의 내구를 갖게 되고 배우는 기술 역시 견제기가 풍부한 건 아니지만 전용기로부터 시작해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사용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 포켓몬입니다. 다만 단일 물타입이고 그 변신을 해야 된다는 제약이 있어서 그 부분은 잘 신경 써야 하겠죠. 이번 작에서 새롭게 등장한 뚜복초 계열이에요. 올리브 포켓몬 미니브의 최종 진화형 올리르바는 준수한 능력치와 매력있는 특성, 독특한 타입 조합을 갖고 있는 포켓몬이에요. 언뜻 보면 높은 특공과 고유 특성 숨겨진 씨를 이용해서 특수 어태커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지만 이 풀노말 타입이 타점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씨 뿌리기와 광합성, 힘흡수 등을 이용한 마기 포켓몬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이론적으로 좋습니다. 지금 배우는 기술들을 보면 광합성 반피 회복기, 힘흡수로 상대 공격 낮출 수 있고 씨 뿌리기도 배우고 기가드레인도 있고 추억의 선물도 있어서 아마 뭐 그런 식으로 사용하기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 수학 특성도 있고 그 숨겨진 씨로 필드를 깔면은 씨 뿌리기와 먹밥, 그래스필드 회복까지 해서 3단 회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타입이 풀노말이라서 약점이 좀 많다는 것에 있죠. 만약에 풀강철이었으면 너트령 이상의 위력을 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모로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뭐 배우는 기술도 그럭저럭 있고 기본 능력치가 좋아서 못 쓸 건 없고요. 그 환경에 따라서는 어느 정도 일시적으로 그 사용률을 올릴 수 있는 그 잠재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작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불꽃 풀타입 포켓몬 스코빌런이에요. 이 조합은 서로가 상성보완이 완벽에 가까운 조합이지만 지금까지 등장한 적이 없었는데 드디어 이번에 등장하게 되었어요. 보통 쾌청 엽록소 attacker는 풀타입이 많아서 특성 발동을 위해 쾌청을 깔면 불꽃 타입의 3배 데미지를 받는 딜레마에 시달리곤 했는데 이 타입 조합은 쾌청을 이용해서 자속 불꽃 기술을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매력있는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예전에 무슨 뭐냐 풀 불꽃 타입 김치맨 나오냐 이런 농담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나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능력치가 빠아도 너무 빠아가지고 사용하기 쉬울 것 같진 않습니다. 내구가 너무 낮아요. 빠르지도 않고. 내구가 좋으면 스피드에 죽어도 역할 수행이 가능하고 내구가 안 좋아도 빠르면은 남는 능력치를 내구로 돌려서 커버를 칠 수 있는데 이 친구는 둘 다 아니거든요. 얼음 기술이나 데이지 에임도 못 배우고요. 테라스탈이 있긴 합니다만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이 있죠. 다만 숨투기 변덕쟁이라서 그런 쪽으로는 응용할 방법이 있겠죠. 타입이 너무 좋아가지고 못 쓸 건 또 없다고 봅니다. 다음은 우리 인기 버튜버 모야모를 상징하는 전기 포켓몬 찌리베리입니다. 우리 찌리베리는 딱 봐도 물리마기 역할을 잘 수행할 것 같아요. 전기로 바꾸기도 매력이 있고 정전기로 상대 물리 attacker 마비를 노리면서 나가서 상대 교체를 읽고 볼트 체인지로 빠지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기 좋거든요. 내구도 단단하고 약점도 땅 하나고 반피 회복기도 있고 해서 그럭저럭 활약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우는 기술을 보면 반피 회복기인 태만함이 있어서 마기 역할을 보조해주고 있고, 특이한 점은 전기 타입인데 물기술을 많이 배울 수 있어요. 교배기로 탕류, 기술 머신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찬물 끼얹기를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재밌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은 역시 이번 작에서 처음 등장하는 독강철 타입을 가지고 나온 부르르룸입니다. 어떻게 포켓몬 이름이 부르르룸, 젠장할. 이 타입 조합은 땅에 4배 데미지를 입긴 하지만 약점 2개에 반감과 무효는 10개인 방어적으로는 아주 사기적인 조합이에요. 거기에 특성 방진으로 이 버섯포자를 무시할 수 있고 필터로 약점 데미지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이 친구는 생긴 거답게 기어 체인지를 배워서 애매한 공격과 스피드를 크게 끌어올릴 수도 있어요. 다만 견제기가 좀 부족한데 대신 기기기어로는 못 배우는 땅고르기가 돼요. 훌륭합니다. 테라버스트도 있고 독타입답게 맹독도 되고 도발도 있어서 기술칸 채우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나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기어 체인지가 워낙 사기적인 기술이라서 잠재성이 충분한 포켓몬이에요. 전용기는 쓰레기지만. 다음은 갑툭튀에서 많은 충격을 알려준 지렁이 포켓몬 꿈트렁이에요. 특성 흙먹기 덕분에 강철 타입임에도 땅타입 기술을 무효로 받는 게 눈에 띄고 전체적으로 물리마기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 능력치를 하고 있습니다. 약점 2개에 반감과 무효를 합쳐서 사실상 12개. 다만 배우는 기술이 몇 가지 없어서 그냥은 좀 애매할 수 있는데 그냥 럭키 강철 톤일 수 있었는데 준전용기로 대타를 남기고 뒤에 있는 포켓몬과 교체할 수 있는 꼬리 자르기를 배우기 때문에 상대 물리어택 공격을 받으러 나가서 꼬리 자르기로 빠지거나 스텔스록을 까는 등 재미있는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포켓몬입니다.
이번 작 G 포켓몬, 피카츄와 파치리스 계열이죠. 파밀리슈를 보시겠습니다. 무려 전용기가 2개나 되는 포켓몬이에요. 능력치는 빠른 스피드를 제외하면 그냥 G 같지만 프렌드 가드와 볼주머니, 테크니션이라는 우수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첫 번째 전용기술 정리정돈은 필드에 있는 압정, 스텔슬로 끈끈내, 대타 같은 설치 기술을 모두 치우고 사용자의 공격과 스피드를 1랭크씩 올리는 사기적인 효과를 갖고 있으며, 두 번째 전용기술 찍찍빼기는 어떻게 시불의 기술 이름이 찍찍빼기, 위력 20인데 1회부터 10회까지 랜덤 공격을 하는 기술이라 운만 좋으면 막강한 위력을 뽑아낼 수 있는 기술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배우는 기술이 그럭저럭 있고 테크니션이 있으니까 싱글에서도 나름 사용할 수 있겠지만 더블 배틀에서 유용한 특성과 기술이 많기 때문에 주로 더블 배틀에서 활약을 할 것 같아요. 세준님께서 이러면 파치리스가 뭐가 되냐면서 한탄을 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새롭게 등장한 눈파티 에이스 우라꼬레예요. 기존의 눈파티 에이스였던 고지와 툰베어, 파치르돈과 비교했을 때 내구와 스피드가 좀 더 우위에 있고 공격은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습니다. 고지보다 높고 툰베어보다 낮은 얼음 단일 타입의 체력의 종족값이 몰빵되어 있는데, 포켓몬 실수치 메커니즘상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조만간 체력이 높고 방어와 특방이 낮은 것보다 방어와 특방이 높고 체력이 낮은 게 조금 더 좋은 노력 치유를 보여주기에 이 부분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보십시오, 여러분들. 체력의 노력치를 보정하면은 그게 전부 다 방어와 특방이 올라가는데, 체력이 100이고 방어랑 특방이 예를 들어서 100이었을 경우에는 체력 100일 때 노력치로 실수치를 50 올리면은 방어와 특방이 1.5배 상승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체력이 150이고 방어와 특방이 75대 150 체력을 갖고 있는 포켓몬에게 뭐 50을 더해봤자 증가폭이 1.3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체력이 높고 방특방이 낮은 것보다 체력이 낮고 방특방이 높은 게 같은 종족값 분배라고 하더라도 조금 더 노력치를 보정했을 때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뭐 그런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아무튼 그렇고, 다만 이번 작부터 눈이 내리면은 얼음 타입 포켓몬의 방어가 1.5배 상승하는 효과가 새롭게 생겨서 내구 조정하기가 한결 쉬워졌고, 여기 보시면은 지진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강철이나 바위 타입을 견제하기도 좋아서 나오면 나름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다만 이번 작에서 알로라 나인테일이 잘리면서 눈파티 자체를 전개하기 어려워졌고, 눈파티 에이스들이 늘 그렇듯 공격 자체가 굉장히 애매해서 마냥 쉽게 쓸 수 있는 포켓몬인 건 아닙니다. 특수형 눈파티 에이스가 나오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눈보라의 강력함을 의식해서인지 더블에서 잘 풀어주질 않네요. 다음은 이번 작 600족 드래곤에 해당하는 드릴레이브인데, 디자인이 참 저는 한 520족인 줄 알았어요. 생긴 건 좀 그렇지만 드릴레이브는 큐레무랑 똑같은 얼음 드래곤 타입을 갖고 있으며 지금까지 나왔던 600족 포켓몬 가운데 가장 깔끔한 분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용의 춤을 배울 수 있고 큐레무와는 달리 지진을 배울 수 있어서 강철 타입 포켓몬을 손쉽게 견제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있어요. 큐레무보다 좋아요, 오히려.
이런 포켓몬이 눈파티에 쓰였으면은 좋았을 텐데 말이야. 이런 포켓몬이. 얘가 눈치우기였어야지 얘가. 그 특성은 아이스 바디는 쓸모가 없고요. 고유 특성 열교환은 불꽃 기술을 받으면 공격이 1랭크 올라가는 효과를 갖고 있는데 화상 상태가 되지 않는 효과도 있어서 상대의 도끼이볼에 정지당할 걱정 없이 활약할 수 있습니다. 도끼이볼을 받으러 나갈 수도 있죠. 그러면은 공격도 같이 오르니까. 배우는 기술은 대강 이렇고요. 직관적으로 강력한 포켓몬이라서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는 포켓몬이에요. 다만 약점이 적지 않으니까 테라스탈로 그 부분을 잘 보완해야 하고 또 상대 테라스탈에 뒤통수를 얻어맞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이게 너무나 공격적인 포켓몬이니까 그 상대가 예를 들어서 불꽃으로 테라스탈에서 그 얼음 기술을 절반으로 받고 그 다음에 격투 기술로 상대 격투 기술에 바로 비명행사하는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돼요. 아, 전용기 안 좋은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자신의 데미지가 두 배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공격이 필중이 되고 상대의 데미지가 두 배가 되는 겁니다. 이게 전용기가 내 데미지가 두 배면 개사기지. 그게 아니라 나는 이걸 쓰는데 그 다음 턴에 상대의 공격이 필중이 되고 그 다음에 데미지가 두 배로 상승하는 거야. 즉 대검 돌격을 써서 상대방이 안 죽으면은 내가 죽는 거예요. 대신 위력이 높아요. 원래 역린이죠. 역린인데 역린은 쓰고 나서 혼란에 걸리고 두세 턴 뒤에 두세 턴 동안 역린으로 고정되잖아. 하지만 이거는 그런 단점은 없지만 이걸 사용한 다음번 상대 공격은 반드시 필중이 되고 데미지가 두 배가 되니까 상대를 죽이는 거 아니면은 쓰지 마라 라는 거야. 그런 거야. 땅가르기 필중이죠. 그 땅가르기 필중으로 맞아요. 이거 쓰면은. 다음은 트레일러에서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도마뱀 포켓몬 모토마인데 이론적으로는 그 재생력 특성이랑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상대 고스트 기술을 받으러 나가서 꼬리 자르기로 아군 포켓몬으로 연결한 다음에 그 재생력 특성으로 체력을 다시 회복하는 식으로 운영하라고 만든 것 같아요. 그런데 내구와 결정력 둘 다 안 나와서 특별한 전략이 등장하지 않는 이상 안 쓰일 겁니다. 마음이 아프고 배우는 기술은 많지만 아무래도 한계가 있겠죠. 쉽지 않을 거예요. 사전 공개 때 귀여운 모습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던 빠모의 최종 진화형 빠르모트는 빠른 스피드, 준수한 공격력, 그를 보완하는 특성 철주먹에 전기격투라는 유니크한 타입, 넓은 기술폭, 사기적인 전용기를 함께 갖추고 있어 사기 포켓몬 필두 후보에 해당하는 포켓몬입니다. 전기 타입과 얼음 타입은 상호간 타점 보완이 완벽에 가깝기 때문에 예로부터 볼트빔이라고 불리면서 많은 인기를 끌어왔는데 이 녀석은 전기 타입임에도 격투 타입이라서 냉동펀치를 배울 수 있어서 전기와 얼음 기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요. 그것도 철주먹으로. 더욱이 준전용기 회상의 기도를 배우기 때문에 활약하다가 여차하면 아군 에이스 포켓몬을 되살리는 기력의 조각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전용기 전광 쌍격 역시 나쁘지 않은 성능을 갖고 있어서 많은 기대가 되는 포켓몬입니다. 기본적인 능력치도 괜찮기 때문에 그냥 앞에서 에이스 포켓몬 한 마리가 나가서 깽판을 치고 쓰러지면은 빠르모트가 기띠 달고 나가서 한 마리 잡고 그 회생의 기도를 통해서 다시 에이스 포켓몬을 부활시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압박을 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회생의 기도는 정말 헤로미가 배워도 나름의 장점이 있을 만큼 사기적인 기술인데 이 정도 체급의 포켓몬이 이걸 배워가지고 되게 정말 골치가 아프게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은 얼럭키 썬더, 어찌 보면 럭키일 수도 있는 찌리비크입니다. 썬더랑 같이 전기 비행 타입을 갖고 있는데 특성 축적 덕분에 전기 기술을 무효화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전용 특성 풍력 발전은 쓰레기니까 꺼지고 그 승기 특성을 이용해 그 특공을 올리는 것도 가능한데 문제는 능력치가 좀 빠아가지고 마냥 편하게 쓸 수 있는 포켓몬인 건 아닙니다. 그래도 못 쓸 건 없겠죠. 한 1년이나 2년 뒤에 눈파티가 제비 이러면서 예. 다음은 언럭키 가라르파이어 떨구새예요. 다른 부분은 특별한 게 없고요. 전용 특성 바위나르기 덕분에 바위 기술을 사실상 자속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능력치는 좀 빠졌지만은 유턴 되고요. 바위타입 삼신기 다 되고요. 기습과 부버 다 되고요. 추억의 선물에 그 탁덜까지 되기 때문에 역시 한 1년이나 2년쯤 뒤에 도로미 이러면서 쓰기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화이팅! 진영이 화이팅! 다음으로는 깜짝 등장한 앵무새 포켓몬 12꼬인데 색깔에 따라서 특성이 좀 달라요. 하지만 그따위 관계없이 안 쓰입니다. 게이야, 생각을 잘 해봐라. 쓰이겠니 이게? 쓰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 기껏해야 그 스카프 달고 위협 막말레백기 하거나 그 의욕 부부 받겠지. 네네네. 또 한 2년쯤 뒤에 앵무새 하겠지 얘들아. 갈 길이 멉니다. 이제 절반 했어요 이제. 이런 젠장할. 이게 지금 1007번까지 있는데 이제 960번이야. 돌겠어 진짜. 심지어 이 다음에는 그 패러독스몬들이 있는데 걔들은 진화체가 없어. 그래서 전부 다 도감 넘버 하나당 전부 다 해야 돼. 그래서 되게 많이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들. 지금 편집자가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 좋습니다. 꼬이민고. 싱글에서는 얼럭키 루차블입니다. 더블에서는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쓰이겠니? 여러분들 쓰일 것 같습니까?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다음 절벽에는 분노의 껍질이라는 매력적인 특성과 함께 단일바위답지 않은 넓은 기술폭을 갖고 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껍질 깨기를 배우지 못해서 여러모로 아쉬운 면이 있는 포켓몬이에요. 특히 이번 작에서 갈가부기가 껍질 깨기를 배우게 되면서 아주 사용하기 좋아졌기 때문에 그 갈가부기보다 데미지, 내구 둘 다 안 좋은 절벽에는 경쟁에서 좀 뒤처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음이 조금 아픈 포켓몬이야 이것도.